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한집에 오 페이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어, 이대로 어, 받, 받는 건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박수로 인준해 주시고 그 다음 순서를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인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 취임 증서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여대표회장 강은정 목사님, 대표본부장 오영대 목사님, 여대표본부장 이한난 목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영훈 목사님께서 주시고, 이영훈 목사님 주시고,
우리 예, 우리 이영훈 목사님 대표본부.
그 어디 증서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습니다.
대표회장도 대표본부
오영대 목사님. 강은정,
강은정 목사님.
이한난. 우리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어, 순서지에 있는 것처럼 이공이칠, 이천이십칠 년도 어, 장비연 교회 대부흥 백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대성회를 하게 되는데, 그 대성회 엠오유를, 어, 엠오유 서명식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요한 목사님 실무자로서 지금까지 해왔는데, 장요한 목사님 어디 있나요? 장요한 목사님 나와서 엠오유 서명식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한 운동본부 실무본부장이고 국민비전부흥사협의회 대표본부장 장요한 목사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 이 시간 민족복음화운동본부와 국민비전부흥사협의회와 거룩한 운동본부가 이공이칠 성회 성공을 위해서 업무 협약을 하고자 합니다. 취지와 목적을 간단하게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요엘서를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세가 되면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고 남종과 여종이 예언을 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천구백 년 찰스 팜이 운영하는 베델신학교에 성령의 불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영향을 받은 윌리엄 시모어 흑인 목사가 천구백육 년 미국의 로스앤젤레스 아주사거리 삼백십이 번지 이 층에 허름한 마구간 같은 곳에서 초교파로 십여 명이 모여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불이 임했습니다. 그 영향이 우리나라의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인교회에 임하고 회개와 그리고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십만 명밖에 안 되는 성도가 이제 천구백구 년도 백만인 구정운동을 펼쳐가면서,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부흥과 또 모든 한국 교회들이 일어나서 교회가 발전해 가면서 오늘날 오만 교회 천이백만 성도가 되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를 보내면서 한국교회가 많이 침체되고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이천이십칠 년도 이제 성회를 하게 되는데 이천이십칠 년은 아주 중요한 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인교회 부흥 백이십 주년이 되는 해이고 이제 영혼 부흥과 교회 부흥이 활발하게 이어져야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칠 년도 한두 번 정도 행사를 했다고 해서 새로운 부흥이 일어나기는 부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운동을 활발히 펼쳐서 이제 큰 발전을 갖고 와야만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인교회 백이십 주년 그 부흥을 기념을 해서 전국적으로 크고 작은 교회들 그리고 기도원들 백이십 곳을 선정을 해서 교회 부흥 컨퍼런스와 또 부흥회를 활발히 열면서 회개하고 성령의 불을 받고 심령의 부흥과 교회 부흥이 일어나도록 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삼삼삼 부흥 프로젝트를 실시하려고 합니다. 삼십 명 미만의 교회와 그리고 삼천 명의 목회자가 한자리에 모여서 삼 일 동안 부흥회를 하는 가운데 회개하고 성령의 부흥을 받고 성령의 불을 받고 그리고 심령 부흥과 교회 부흥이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삼 년까지, 이천삼십삼 년은 예수님 부활을 기념하는 해입니다. 이천삼십삼 년까지 삼천만 명이 부흥되는 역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은 기독교인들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에 민족복음화 운동본부와 그리고 국민비전부흥사협의회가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전투할 때 여호수아와 군사같이 나가 싸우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거룩한 운동본부는 모세와 아론과 훌과 같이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중보 기도하는 역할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병자는 붉은 기운이고 오자는 역동성을 가지고 달리는 말을 말합니다. 붉은 말의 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요한계시록 육 장 사 절을 보니까 이 붉은 말은 전쟁과 살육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질 것을 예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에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오직 기도, 오직 말씀, 오직 사랑, 오직 성령, 오직 치유 운동을 펼쳐가면서 우리가 심령 부흥과 교회 부흥을 이뤄나가야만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한국의 오천만 명, 북한의 이천만 명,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일천만 명의 교민들, 팔천만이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져야만 되겠으며, 그리고 대한민국과 한민족은 제사장 나라와 제사장 민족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이스라엘과 우리 대한민국이 믿음의 연합 공동체를 만들어서 세계 복음화에 크게 기여를 해야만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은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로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민족복음화 운동본부와 국민비전부흥사협의회 그리고 거룩한 운동본부 관계자들이 사전에 협의를 통해서 이 업무 협약을 이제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민족복음화운동본부의 총재 이태희 목사님, 사무총장 김익배 목사님, 또 국민비전봉사협의회 대표총재 고춘진 목사님, 또 대표회장 신일수 목사님, 거룩한 운동본부 실무총재 김용준 목사님, 실무본부장 장요한 목사, 이렇게 여섯 명이 사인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태희 목사님과 고춘진 목사님, 김용준 목사님은 사전에 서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김익배 목사님과 신일수 목사님 나오셔서 저하고 함께 사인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병호, 김병호 목사.
김병호 목사님, 네, 네, 네. 세장에 같이 이렇게 하세요. 민족복음화운동본부에서는 부총재 김병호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민족복음화운동본부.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이태희 총재님과 고춘진 목사님 나오셔서 어, 우리 대표자, 대표대장님이신 우리 이용 목사님 모시고 기념 촬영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 오세요. 다 오세요.
김일준 목사님.
다 됐어요? 자, 이용 목사님 좀 나와주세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칠 성회는 어느 한 기관, 한 단체가 아니라 한국의 모든 교파, 모든 단체가 총연합해서 함께 하나됨의 역사를 이루어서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 오십 퍼센트를 전도하겠다는 전도 열정을 갖고 열리는 대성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어느 한두 사람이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것 기득권 다 내려놓고 다 하나가 되어서 한국교회가 이 부흥 역사를 이루면 역사에 남는 귀한 성회로 또 앞으로 백 년을 이어가는 성회로 자리매김할 줄 믿습니다. 모두가 한마음 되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우리 대목사님께서 내 모든 거 다 내려놓을 테니까 하나만 되고 다 알아. 그래서 나가서 말씀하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모두가 하나 돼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국민일보 사과 제